동남아시아 축구대회에서 엄청난 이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회까지 스즈키컵으로 불리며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큰 축구대회였던 동남아시아 축구대회. 현재 4강이 치러지고 있는 가운데 4팀 중 3팀의 감독이 한국인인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베트남의 전설 박항서, 인도네시아의 신태용과 함께 약팀으로 분류되던 말레이시아를 이끌고 4강에 진출한 김판곤 감독이 그 주인공입니다. 김판곤 감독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지난 벤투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뚝심을 보여주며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벤투가 필요하고 결과로 증명할 것이라는 인터뷰를 남겼고, 마지막 축구협회를 떠나는 과정에서도 나는 축구협회를 떠나지만 한국 축구가 계속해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변함이 없다. 축구협회와의 좋은 기억만 가져갈 것이라는 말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미쓰비시컵은 4강은 홈앤어웨이 방식으로 두 경기씩 치러지는데요. 박항서의 베트남은 신태용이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1차전 무승부를 기록하였고, 또 다른 대진인 태국과 말레이시아의 경기가 지난밤 열렸습니다. 태국은 지난 대회 우승팀으로 동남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자 최강국으로 불리고 있는 팀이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이 박항서 감독을 사랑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 또한 스즈키컵에서 10년 동안 못 이겼었던 태국을 상대로 승리하며 우승컵을 들어올렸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강력한 우승 후보이자 지난 대회 우승팀인 태국을 상대로 김판곤의 말레이시아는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거두어냈습니다. 경기는 태국의 압도적인 경기가 예상되는 가운데 김판곤 감독은 4-2-3-1 포메이션으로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의 촘촘한 간격 유지를 선수들에게 주문하며 지지 않는 축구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6번이나 우승을 한 디펜딩 챔피언 태국은 예상대로 강력했고 전반전 70%가 넘는 볼점유율에 15번의 슈팅을 퍼부으며 홈팀 말레이시아를 압도하였습니다. 하지만 김판곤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예상이나 했다는 듯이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선수들을 안정시켰고 결국 전반 11분 헤딩 크로스에 이은 다이빙 슈팅으로 태국의 골망을 갈라버렸습니다. 말레이시아 홈구장은 용광로처럼 타올랐고 모든 관중들은 김판곤을 연호하며 김판곤 매직이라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이후 태국은 이 상황을 빠르게 반전하고 싶어 모든 카드를 꺼내들며 난사에 가까운 슈팅을 쏟아냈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집계에 따르면 24개의 슈팅과 70%가 넘는 점유율이 그 경기 내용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후의 승리자는 모두의 예상과 다르게 김판곤의 말레이시아였습니다. 적절한 교체 카드에 이은 전술 변화, 그리고 적당히 상대팀을 도발하는 여유까지 보여준 김판곤 감독이 승리를 이끌어온 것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에서 태국은 매우 좋은 팀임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었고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은 채 그들과 맞섰다. 그리고 홈에서 선제골을 넣어 승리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우리 선수들이 너무나 자랑스럽다. 태국은 강팀이지만 우리는 그런 강팀을 상대로 대등한 경기를 펼쳤고 승리를 쟁취한 팀이다. 2차전에서 최고의 경기력으로 결승 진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말레이시아를 열광시켰습니다. 이렇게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인 감독 전성시대가 열리고 있는 가운데 일부 네티즌들은 미쓰비시 일본 기업이 차린 잔치상을 모두 한국 감독들이 잘 먹고 있는 것 같아 기분이 좋다. 박항서가 포문을 열고 신태용, 김판곤까지 꽃 피우고 있다니 한국 축구가 자랑스럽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의 경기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